할렐루야. 우리 찬송가 사백이십구 장 함께 하나님 찬송하시면서 우리 주님 앞에 예배 드리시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사백이십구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이십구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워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근심 걱정 너를 누르고 십자가를 등에 지고 나갈 때 주가 내게 주신 복을 세어라. 두려움 없이 항상 찬송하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권세 너의 앞길 막을 때 주만 믿고 낙심하지 말아라. 천사들이 너를 보호하리니 염려 없이 앞만 보고 나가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 받은 복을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그 은혜를 바라보며 함께 오늘도 이 새벽을 깨어 기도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하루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더 큰 일들을 기대하며 기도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입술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감사의 고백이 끊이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입술에 있는 불평과 불만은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언제나 하나님을 향한 기쁨의 찬양의 고백이 끊이지 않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주님, 오늘도 이 새벽 우리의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내놓고 기도합니다. 주여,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실 하나님을 기대하고 찬양하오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말씀입니다. 역대상 십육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구약성경 육백삼십사 페이지에 있습니다. 역대상 십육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찾으셨으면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궤를 메고 들어가서 다윗이 그것을 위하여 친 장막 가운데에 두고 번제와 화목제를 하나님께 드리니라. 이스라엘 무리 중 남녀를 막론하고 각 사람에게 떡 한 덩이와 야자 열매로 만든 과자와 건포도로 만든 과자 하나씩을 나누어 주었더라. 아삽은 우두머리요 그 다음은 스가랴와 여히엘과 스미라못과 여히엘과 맛디디야와 엘리압과 브나야와 오베데돔과 여히엘과 이라. 비파와 수금을 타고 아삽은 제금을 힘있게 치고 그날에 다윗이 아삽과 그의 형제들을 세워 먼저 여호와께 감사하게 하여 이르기를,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고 그의 모든 기사를 전할지어다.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항상 그의 얼굴을 찾을지어다. 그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라. 그의 법도가 온 땅에 있도다. 이것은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이며 이삭에게 행하신 맹세이며 이르시기를 내가 가나안 땅을 네게 주어 너희 기업의 지경이 되게 하리라 하셨도다. 이 민족에서 저 민족에게로, 이 나라에서 다른 나라 백성에게로 유랑하였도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시기를 나의 기름 부은 자에게 손을 대지 말며 나의 선지자를 해하지 말라 하셨도다. 아멘. 아, 제가 예전에 최병남 목사님의 설교를 듣던 중에 들은 이야기인데요. 하루는 그 목사님께서 아들에게 너는 이 세상에서 무엇이 가장 감사하니? 라고 물어봤는데 아들이 아빠에게 나는 아빠가 감사지라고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말에 감동을 받은 목사님께서 아들에게 바로 야, 우리 장난감 사러 가자라고 이렇게 이야기했다라고 하는데요. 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영원한 감사의 대상이신 하나님께 우리는 얼마나 그 감사를 표현하고 계신가요? 오늘 다윗은 자신 가운데 임재하신 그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 감사의 표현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하나님께서 다윗을 이렇게 놀랍게 사용하신 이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고 말씀하신 이유 중 하나가 바로 다윗의 하나님을 향한 이 감사의 표현 때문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 삶에서 하나님께 감사한 일들이 많고 감사는 하지만 그 표현을 잘 못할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는 다윗이 하나님 앞에 뛰놀며 올려드렸던 이 감사의 찬양, 그 표현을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도 우리의 감사의 주체 되신 하나님께 어떻게 이 하루 감사의 표현을 올려드릴 수 있을지, 감사 그 어떤 것보다 위대한 표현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다윗은 감사의 표현으로 만민 중에 하나님을 자랑하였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노, 어, 이 노원에 있는 한국성서대학교를 붙고 이제 대학교를 가려고 하는데 등록금이 없어서 군대를 먼저 가야 하나라는 고민을 하고 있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창립기념 주일 때 담임 목사님께서 교회 사역을 하기 위해서 가까이 신학대학교를 간 학생이 있다라고 이렇게 소개만 해주셨는데, 이 저희 교회에 다니지 않는 한 권사님께서, 이 창립기념주일을 축하하러 오신 권사님께서 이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셔서 제 일 년치 등록금을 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너무 감사해서 한동안 그 일과 권사님을 자랑하고 다녔는데요. 우리가 정말 감사한 일을 경험하게 되면 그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어집니다. 오늘 다윗도 그랬습니다. 우리 팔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여호와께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행하신 일을 만민 중에 알릴지어다. 아멘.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만민 중에 알리라라고 선포하면서 지금까지 자신을 인도하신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그것을 교회 용어로 간증이라라고 말합니다. 다윗은 감사의 표현으로 하나님께 간증을 올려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입술 가운데 하나님을 자랑하는 간증이 넘쳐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분을 자랑하고 간증할 때 이 서론에서도 함께 나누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더 큰 축복과 간증의 제목들을 예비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하루 하나님 알지 못하는 분들에게, 온 세계 만민에게 우리 하나님을 자랑하고 나타낼 수 있는 그 감사의 표현을 주님께 올려드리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둘째, 다윗은 감사의 표현으로 하나님의 법도를 지키겠다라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 십삼 절, 십사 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법도를 기억하고 법도가 온 땅에 있도다라고 말하는데요. 그런데 이것을 쉬운 성경이나 뭐 현대인의 성경이나 엔아이브이 성경을 보시면 이 법도가 심판으로 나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감사의 표현을 하다가 왜 갑자기 이 심판, 하나님의 심판을 언급하고 있는 것일까요? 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개인적으로 하나님께서 이런 마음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감사의 표현은 입술에만 머물지 않고 심장으로 내려와서 삶으로 행하는 것이 감사의 표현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심판이 언제 오게 됩니까? 바로 하나님의 법도 말씀에 어긋난 삶을 살아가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됩니다. 곧 감사한 사람은 그 심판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 감사의 표현 안에 이 간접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지키며 살아가겠다라는 이 결단의 고백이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사하면 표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감사의 표현은 입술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드러내야 됩니다. 감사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하고 하나님의 뜻 안에 살아가는 것이 감사한 분의 온당한 분에게 드리는 온당한 감사의 표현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표현을 우리의 삶에 올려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하나님께서 그 감사의 마음, 감사의 표현, 감사의 행위를 기쁘게 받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셋째, 다윗은 감사의 표현으로 하나님께서 행한 일을 기억하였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다윗은 기억하였습니다. 다윗은 감사의 표현을 이 올려드리면서 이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신 것을 고백하는데요. 우리 십팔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시기를 내가 가나안 땅을 네게 주어 너희 기업의 지경이 되게 하리라 하셨도다. 아멘. 어, 다윗은 감사의 표현을 하면서 왜 지금까지 인도하신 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감사의 고백으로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왜냐하면 우리의 입술에 감사가 잊혀지면, 우리의 입술에서 감사가 잊혀지면 불평과 불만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이렇게 감사의 고백의 시에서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잊지 않고 고백한 것은 우리 입술에 그 감사가 잊혀질 때 우리 안에 불만과 불편이 나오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간절히 원하는 것을 구하고 응답받으면 하나님께 정말 감사의 고백을 기쁨으로 표현합니다. 그런데 언제 그 감사가 불평과 불만으로 바뀌게 됩니까? 그 감사가 잊혀질 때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사사기 말씀을 보시면 잘 알 수 있듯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사를 통하여서 그들을 이방 나라에서 구원하여 주시면 그들이 태평성대를 누리게 되다가 이 그들의 감사가 잊혀지는 그 순간 또 그들이 죄를 짓고 그 입술에 불평과 불만이 가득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감사의 반대말이 불평과 불만이 아니라 잊혀짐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감사가 기억되어지지 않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 불평하고 불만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고 계십니까? 때론 우리에게 좋은 직장을 주시고 사랑하는 가정을 주시고 우리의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여 주셨지만 어느덧 그 은혜를 잊어버린 채 우리의 입술에서 감사 대신 불평과 불만이 고백되어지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오늘 이 하루 우리의 삶을 지금까지 인도하시고 때에 따라 돕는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를 보호하여 주셨던 그 하나님을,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의 표현을 믿음을 올려드리는 귀한 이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이 다윗의 감사의 표현, 고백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들을 어떻게 우리가 감사하고 또 하나님께 그것을 아버지의 표현으로 올려드릴 수 있을지 묵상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우리가 잊지 않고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그것을 이 만민들 가운데 이 세상에 드러내며 간증하며 자랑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감사의 고백이 우리의 입술에만 머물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드러나 그 죽음 후 주님의 말씀 안에 뜻 안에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 앞에 올려드린 우리의 모든 감사의 표현을 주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실 것을 믿사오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하게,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우리의 감사의 표현이 입술에 머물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심정에 내려와 우리의 삶을 통하여 나타나는 감사의 고백 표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 은혜를 기억하여서 우리의 입술에 불평과 불만이 아니라 날마다 감사의 표현을 올려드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걸 놓고 함께 기도하시고 또 내일 드려질 예배 가운데 성령의 임재하심이 충만히 임하는 예배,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하심이 고백되어지는 은혜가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고 우리 개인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